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시장 이야기 채풀미 오늘 1월 6일 금요일 순서입니다. 아까 우리 남궁재훈 주임하고 어제 발표됐던 미국 시장의 고용 데이터들 이렇게 쭉 훑어도 보고 했었는데 과거 동향하고 임금 상승률의 과거 동향 이런 거 쭉 많이 보면서 그동안에 이제 어떤 업종이 좀 핫했었고 최근에는 또 서비스 쪽 여전히 이제 핫하다는 걸 좀 알 수가 있었는데 ADP 민간 고용 요구 관련해 가지고 최 상무님께서는 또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예. 아, 일단은 그러니까 고용을 드라이브하는 게 뭐냐, 고용을 견인하는 게 뭐냐 이렇게 볼 때 그 서비스업이 지금 견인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럼 서비스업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특히 어떤 쪽이 견인하느냐 이렇게 보면은 일단 수치부터 보면은 23만 5천 명이 민간 고용이 그 12월에 증가가 됐는데 오늘 나올 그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거는 공공까지 포함한 거고요. 이건 민간만 한 거기 때문에 사실 더 어떻게 보면은 투자자로서 시의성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제조 23만 5천 명을 뜯어보면은 그 오른쪽에 표를 보면은 제조업 거의 goods producing이라고 나온 게 2만 2천 명이 소분류로 증가를 했고요.
예.
그리고 service providing에서 서비스업 쪽이 21만 3천 명이 증가를 했어요. 증가를 했는데 거기 이제 밑에 숫자를 보면 줄어들고 늘어난 거 있는데 특히 튀는 숫자가 있잖아요.
예.
Leisure and hospitality 이게 12만 3천 명이 늘었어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그렇죠.
늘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전체 23만 5천 명 중에서 12만 3천 명이니까 한 절반을 이 부분이 설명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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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번 주에 지금 오늘부터인가 그 CES 시작됐잖아요.
예, 그렇죠.
그 CES만 하더라도 3년 만에 제대로 열리는 CES고 거기에 이제 참가하는 뭐 업체 수가 그 사람 수가 10만 명, 예, 그런 식으로 늘어나니까 그 10만 명에 대해서 다 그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그죠?
예, 음, 예,
그런 게 다 영향을 이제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쪽에 채용이 지금 증가가 두드러지는데, 어쨌든 계속해서 하반기 뭐 올해부터 시작해서 중국 reopening 효과도 있을 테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제조에서 서비스 쪽으로 모멘텀이 강하게 생기고 있는데, 그럼 이런 모멘텀을 투자 관점에서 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그 개별 기업 하나하나만 이렇게 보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전체로 묶어서도 볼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S&P 500은 대체로 한 11개의 대분류로 이렇게 돼 있는데 거기에서 이 항목에만 해당되는 부분을 좀 뽑아내기는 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래서 ETF로 그 각각 운용사들이 해당 분야의 테마로 그 테마에 해당되는 기업들만 묶어서 상품을 만들어서 지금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런 ETF에는 어떤 것이 있고 그 안에 어떤 종목들이 있고 또 최근의 성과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아서 몇 개 가져왔습니다.
음, 네, 음, 되게 좋은 자료를 만들어 오셨네.
예, 예,
저도 저희 우리 회사가 지금 삼성증권하고 KB증권에다가 예, 자문 서비스도 하고 그 IRP 계좌, 예, 개인연금 계좌에서도 써먹을 수 있는 ETF로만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문 서비스도 하고 있는데 저도 그 자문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저도 가입해서 <laughs> 예, 하고 있는데 그 ETF 좋습니다.
예, 예,
이런 섹터별 움직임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예, 사서 수익을 낼 수 있는 ETF들을 가져오셨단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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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제가 아주 깊게 ETF를 연구한 건 아니고 특정 종목이 속해 있는 ETF나 또는 해당 theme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그 편입하고 있는 ETF 이런 위주로 좀 봤고요.
네,
일단은 그 ETF 그 타이틀이 있고요. 그 가로 안에 있는 거는 ETF의 ticker입니다. 미국 시장에 상장돼 있기 때문에 ticker를 타이핑을 하시면은 볼 수 있고요.
네,
먼저 인베스코 운용사에서 만든 Dynamic Leisure and Entertainment ETF라고 해서 ticker는 PEJ입니다.
음,
그래서 차트는 최근 1년간 차트를 가져왔고요. 1년간 차트라고 하더라도 최근의 움직임을 보면은 좀 그 동향을 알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좀 뭐 시장 영향 때문에 빠지다가 최근에 좀 꼬리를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마켓 캡상으로 그나마 이게 조금 큰 상황인데 96.85 밀리언 정도가 시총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top holding을 보면은 좀 특이하게 본 게 염차이나 홀딩스 같은 중국 주식들이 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5.6% 들어가 있고, 라이브 네이션 엔터테인먼트, 이거 공연 티켓 파는 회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신기한 게 또 맥도날드 이런 회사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메리엇 인터내셔널 호텔도 들어가 있고요. 치폴레 멕시칸 푸드 들어가 있고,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 그래서 다채롭게 좀 레스토랑하고 엔터하고 그리고 호텔하고 Airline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약간 조금 상당히 좀 분산이 돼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그 밑에 좀 최근에 중국이 reopening 하면서 중국 주식들이 상당히 핫하잖아요.
네,
근데 밑에 보시면 또 인베스코에서 운영하는 골든 드래곤 차이나 ETF라고 있어요.
네,
우리 왕정 차장님이 가끔 소개시켜 주는데 이 ETF는 최근에 그 차트를 보면은 상당히 핫합니다.
네, 네. 거의 100% 수익 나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52주 신저가가 52주 가장 낮았던 가격이 16.87인데 지금 32불 가까이 왔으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이 ETF를 찾게 된 배경이 중국 온라인 여행사 중에 추입닷컴이라고 있잖아요.
<laughs> 네,
추입닷컴이 나스닥에 상장돼 있거든요.
네,
그 추입닷컴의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52주 신고가 역시 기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추입닷컴을 가지고 있는 그 ETF가 어떤 게 있나 봤더니 좀 큰 거 중에서 인베스코 골든 드래곤 차이나가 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걸 봤는데 여기에는 중국 ETF니까요. 중국 주식들이 대부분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좀 집중이 돼 있습니다. 바이두가 8.4% 들어가 있고 알리바바 8%, 핀두어도 7.8%, 제이디닷컴, 그리고 니오도 들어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추입닷컴 이게 4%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요 정도의 어떤 주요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중국의 reopening은 이미 기정사실화돼 있는 상황이고 지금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사실 추세가 상당히 좋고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네요. 그리고 최근에 그 알리바바의 마윈도 이제 인터뷰에 나오고 또 앤트그룹 또 홍콩 상장 얘기도 나오고 하면서 확실히 중국 시장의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죠?
예.
예, 그런 걸 반영을 하면서 이제 중국 기업들이 그동안에 너무 이제 정치 리스크까지 반영이 되면서 내재 가치 대비해서 너무 이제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최근에 이제 가파르게 좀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좀 관심을 가질 만한 ETF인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 뒤에 나오는 거는 그 ticker 보면은 CRUZ로 돼 있잖아요.
예, 크루즈네.
크루즈. <laughs> 예, 크루즈.
어,
<laughs> 이 ticker에 걸맞게 크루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최근에 그 조금 이것도 이제 올라오고 있는 반등하는 모습이고요.
음,
최근에 크루즈 주가들 좋잖아요. 아까 설명해 주셨듯이 카니발이라든지 로열 캐리비안이라든지 이 종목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 각각 5.4%, 5.3% 이렇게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가장 비중이 높은 거는 메리엇 인터내셔널이 있고요. 힐튼, 그리고 델타 에어라인, 이런 호텔이나 항공, 크루즈, 그리고 최근에 좀 뭐 이슈로 빠졌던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이 있는데 최근에 좀 빠졌다가 반등을 하고 있고요.
음,
airline들이 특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유나이티드 에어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자잘한 게 한 3%씩 들어가 있는 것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좀 괜찮네요, 보니까. 네.
그리고 밑에 이제 ticker가 어웨이가 있어요. 어웨이.
아, 예, 어웨이.
예, 예.
이것도 놀러 가는 주식이죠?
그렇죠. 그래서 트래블 테크라고 해서 tech ETF라고 해서 ticker가 어웨이인데 이것도 그 중국 주식 트립닷컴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트립닷컴 들어가 있고 미국의 여행사인 부킹홀딩스가 각각 4%씩 들어가 있고요.
음, 부킹홀딩스.
그리고 그 외에 뭐 우버도 들어가 있고요. 리프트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reopening을 대표하는 주식들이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네요. 음,
그리고 마지막엔 좀 재미로 했는데 K-팝을 가져왔습니다.
예. 아, 지난번에 상장됐다는 그 ETF군요.
예, 그 ETF고요.
음,
최근에 이제 좀 그 저점에서 11월부터 반등을 하다가 조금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음,
다 아시다시피 뭐 top holdings로는 뭐 하이브, JYP, SM, 카카오 네이버도 들어가 있고요.
어,
CJ ENM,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 아프리카 TV, CJ CGV, 뭐죠 여기 컨텐트리 중앙, 그죠?
네. 음,
YG엔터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는 미디어 엔터 그리고 플랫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그렇네요.
예,
허허, 이 부분은 좀 보면서 머리가 약간 복잡해지는 게,
예,
우리나라 분들이 미국, 이거 미국에 상장돼 있는 ETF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미국에 상장돼 있는 코리아 ETF K-팝을 사서 수익을 내면 이거는 22% 세금을 아마 내야 되겠죠?
그렇죠. 당연히 내죠.
네. 근데 만약에 요 하이브부터 요런 종목들을 그냥 우리나라 시장에서 사서 수익을 내면 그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비과세고.
그렇죠. 예.
네.
그런 좀 차이점이 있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아무튼 요 상장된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됐는지 잘 몰랐었는데 20달러 근처에서 상장이 됐다가 예, 13.29달러까지 빠졌었네요.
예. 예. 예.
네, 작년 10월 달에 시장이 9월 말 이제 시장이 되게 안 좋다 보니까 10월 초에 저점을 찍고 그러고 나서 지금 13달러에서 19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와, 거의 50% 가까이 수익이 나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상대적으로 좀 강하고 미국 시장 약하고 뭐 김영희 교수님도 이제 뭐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사볼만하다 하면서 미국 시장은 좀 아직은 아닌 것 같다.
예. 예.
그리고 우리 강영현 이사님도 나스닥을 아직까지 뭐 7천 정도 갈, 예, 걸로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글로벌 투자자 입장에서도 약간 미국 시장에서 약간 와서 이머징이나 이런 한국 시장을 본다면 K-팝에 대한 이런 ETF는 계속 매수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제 하이브 이런 부분이 이 BTS의 멤버들의 군대 가는 문제 때문에 예, 계속 주가가 억눌러져 있다가 최근에 되게 강하더라고요.
예. 예. 예.
네, 강한 이후에 이게 수급으로도 좀 좋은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K-팝이라는 이 또 좋은 ETF가 상장이 돼서 이쪽으로도 자금이 또 계속 몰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뭐 이걸 활용하는 방법은 ETF 그 종목 모르겠으니 ETF 전체 테마를 사자라는 방법이 있을 테고요.
네.
실제로 그 ETF 안에는 어떤 종목들이 주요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지 보고 그 종목을 좀 in-depth하게 해서 이 스터디해서 종목을 사는 케이스도 있을 테고요.
네.
그건 활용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요런 ETF들이 쭉 있다라는 거 보니까 저도 개인연금 자문 서비스에 어떤 ETF를 조금 더 저도 요렇게 이 reopening에 좀 초점을 맞춰놓고 뭐 약간 반도체 자동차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미국 시장의 수급이 요즘 미국도 전부 다 ETF로 투자를 많이 하시니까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좋은 투자 아이디어가 됐습니다. 제목부터 ADP 민간 고용에서 찾는 투자 아이디어라고 됐는데, <laughs>
<laughs> 예. 이름은 거창한데 사실은 별거 없고요. <clears throat> 참고로 이게 제가 찾기도 한 거고 그 삼성증권에서 관련 ETF를 또 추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겹치는 내용을 정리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렇군요.
예.
하여튼 저한테는 많은 도움이 된 <laughs> 투자 아이디어였습니다. 예. 우리 최일호 상무님도 일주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예, 주말 잘 쉬시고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채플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